안녕. 오늘 다영이라는 사람이 있다네. 난 너무 보고 싶다네. 그러면 이제 가볼까나? 안녕.
안녕.
어, 이천이십일 년에 찍었는데 벌써 이천이십이 년 되었지. 너무 오래됐어. 그러니까 새해 복 많이 받고 시작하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준비물 소개해야지. 먼저 여기는 사인펜. 너무 많지 사인펜이 위에까지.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여기 에이포 용지 왜 두 개인 거?
에이포 용지
이거는 깔고 활동이야. 이게 좀 진해서 보이거든. 근데 연예계 된다 말르면 진짜 예뻐. 이제 내가 꾸며볼게요. 일단 여기 검은 선을 그려야 되겠어요. 검은 선을 두 개 그려야 되는데 여기 있네. 내가 먼저 그려볼게. 아, 자가 있어야지 반듯하게 그리지? 아니에요. 반듯하게 그릴 수 있다. 그래도 검은색 잘 안 나와. 검은색 잘 안 나와. 야,
쭉 그리면은 평평하게 아주 잘 돼요. 집중을 하고.
아, 어떻게 하면 좋죠? 이제 세은이 씨가 해볼게요. 또 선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좀 진해서 깔고 하는 게 좋겠네요. 일단 저는 색깔을 해주고 있을게요. 말랑이 거리를 만드는 거거든요.
발이 너무 작잖아.
왜 이렇게 작아? 아, 세은이, 왜 그렇게
잘못.
잘못 그렸어. 음, 괜찮다니 내가. 이거 봐봐요. 좀 이렇게 됐는데 괜찮죠? <laughs> 저도 괜찮답니다. 제가 먼저 X를 그려줄게요. 아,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 이쪽, 저쪽으로. 어떻게 그려야 되지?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됐다. 이제 혜은이가 옆쪽에다가 X를 그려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똑같이 이렇게 그려주세요. 빨간색으로.
네.
그리고 이따가 또 뭐가 필요하지? 음. 뭐라는 건지 안 들려. 아니, 아니요. 아니요, 돌아왔습니다. 음.
가운데가 플러스.
또 다시 오, 길쭉한 이를 그려줘야 되겠네요. 저는 이, 그 다음에
같이 그려, 같이 그려.
쓸 것들 약간 진한 연두가 필요하겠네요.
네.
이, 이 색이면 좋겠네요. 한번 제가 이걸 해볼게요. 어, 이 색이면 좋겠네요. 자, 이제
오!
제가 체크를 그려볼게요.
네.
자, 자, 세은이가 이제
네, 저는 여기에 그려줄게요.
어, 어, 내가 막 좀 미안해요. 이쪽도 제가 한번 그려볼 거고.
아니야, 여기 플러스가 예쁜 체크야. 내가 아까 말했잖아.
내 얼굴 안 보여. 이거 그림만 보여.
노래 부르지 마세요.
두 글자 지워야겠지. 우린 너무 미워도 I should let it go.
언니, 보너스가 어떻게 그리는 거였지?
어?
보너스가 어떻게 그리는 거야?
플러스 더하기.
응. 그거 무슨 색이야?
아무 색이나 해, 그냥.
응, 그냥 검은색으로 해야 돼. 더하기네요. 플러스. 더하기. 어, 내가 한번 해볼까?
십자가네요.
십자가보다는 이쪽으로 해야지.
지웠어 너의 번호
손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아, 이렇게 해야지. 손을 왜 이렇게 찢어? 이렇게. 손을 왜 이렇게 찢어? 이렇게, 이렇게 똑바로.
닭.
이렇게 만들었어요. 예쁘죠? 색깔이 좀 다양하게 하네요. 우리 한번 이걸로 거래를 해볼게요. 잠깐만요. 제가 거래를 하러 갈게요.
작.
우리가 준비물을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준비물을
더 있어요. 제가 마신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제가 이겼네요.
아.
제가 먼저 할게요. 아니, 이 사람부터 먼저 내야 돼. 음.
어잉? 잠깐만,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음, 이거는, 아, 더, 아니, 저부터
아니, 더하기 눌러야지. 세은이가 됐으니까.
이렇게 하고 더, 아, 더하기.
아니지. 음.
음,
그치, 너가 더해야지. 엑스 체크지 해야지. 더하기 엑스 체크 눌러, 눌러.
음, 체크.
그럼 이제 다영이가 아니, 아직 가져가면 안 되지.
아,
이제 그럼 세은이가 어, 다영이가 돼. 다영이가.
자, 전 이거
세은이 뭐 할래? 뭐 할래?
더하기. 그러면 전 이거를 볼게요.
음, 어서 갑니다.
네.
안녕해, 이제. 이제 끝났어요.
그러면 안녕.
안녕.
끝났네요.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또 다음에 또 찍을게요.